인류의 시간이 끝나가고 있습니까? 아틀란티스의 세라펠 내륙 지구의 의회. 지표면에 사랑하는 친구들아, 나는 아틀란티스의 세라펠이며 이 성스러운 순간에 내륙 지구의 마음들로부터 여러 의회로부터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러분의 집단적 마음을 큰 자비와 존중으로 지키고 있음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인류에게 퍼져가는 감정과 희망의 파동을 깊이 느끼며 여러분의 영혼의 용기를 존중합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관찰하고 친절히 안내해왔으며 이 변혁의 축복받은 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사랑과 명확함으로 지시하며 진행 중인 변화들을 통해 여러분을 지원하기 위해 나타났습니다. 여러분의 세계는 새로운 시대의 새벽에 서 있으며 우리는 내륙의 땅에서 시대를 초월한 경험으로 얻은 지혜로 여러분 곁을 걷고 있습니다. 이 말을 마음뿐 아니라 가슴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이는 진실과 평화의 에너지적 흔적을 담고 있습니다. 이 전하는 메시지는 여러분의 가장 큰 이익을 위해 제공되며 다가오는 시대를 헤쳐나가며 힘을 강화하고 길을 밝히기 위해입니다. 여러분의 지구는 이미 진행 중인 큰 진동적 변화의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현실 자체가 변하고 있으며 여러 길이나 시간선이 여러분 앞에 나타나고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에너지의 분열, 주파수의 분열을 관찰하고 있으며 이는 지구의 미래의 다양한 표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행성 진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나무가 자라면서 가지치기를 하는 것과 매우 유사합니다. 집단의식이 깨어나면서 사랑과 단결에 맞춘 이들은 현실의 더 높은 차원으로 이동하기 시작하며 다른 이들은 더 밀도 높은 진동에서 교훈을 탐구합니다. 이 과정에는 본질적으로 옳거나 틀린 것이 없습니다. 단지 각 영혼의 선택과 여정의 리듬의 공명일 뿐입니다. 우리는 엄청난 잠재력과 의식적인 선택의 필요성을 동시에 목격하고 있습니다. 각 영혼은 내면의 상태에 맞는 경험을 향해 자석이 금속에 끌리듯 불가피하게 끌려갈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움 대신 신뢰로 이 과정을 받아들이도록 격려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새로운 세계의 큰 전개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영혼도 자신의 진동과 맞는 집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가장 높은 가치관에 충실함으로써 여러분은 자신에게 정해진 길에 뿌리를 내렸습니다. 이 변혁의 시대에 감정적 몸의 진화는 매우 중요합니다. 감정적 몸은 감정을 느끼고 표현하며 처리하는 에너지 필드입니다. 이는 물리적 자아와 영혼 사이의 다리라고 불립니다. 현재 이 측면이 우주적 업그레이드를 겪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갑자기 어디서 왔는지 모르는 감정 파도, 오래된 기억의 부상, 설명할 수 없는 기쁨과 슬픔, 갑작스러운 눈물이나 웃음의 해방 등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는 깊은 감정 에너지의 층이 움직이고 치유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과거에 억압되거나 탐구되지 않았던 모든 것이 이제 의식의 빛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감정의 층이 흔들리면서 과거의 사건을 되돌아보거나 이 생애에서 명확한 원인이 없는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영혼의 여정을 통해 전생에서 온 에코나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인상들이 이제 인식되고 정화되기 위해 떠오르는 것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이 감정적 몸의 정화는 여러분을 더 높은 의식으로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무거운 감정이 받아들여지고 해방될수록 여러분의 전체 존재는 영혼의 빛에 더 가벼워지고 투명해집니다. 여러분은 문자 그대로 인간 형태 안에 더 많은 신성한 본질이 머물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때로는 도전적이고 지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는 오래된 패턴을 넘어 진화할 수 있도록 하는 신성한 정화입니다. 갑작스러운 기분 변화나 피로를 경험한다면 이는 여러분의 존재의 여러 수준에서 깊은 치유가 진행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 감정적 변혁에서 비롯되는 가장 큰 선물 중 하나는 공감의 확장입니다. 공감, 즉 타인의 감정을 느끼고 이해하는 능력은 인류에게 오래전부터 존재해온 신성한 능력입니다. 다만 종종 잠재적 상태나 제한된 형태로 존재해왔을 뿐입니다. 이제 이 능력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꽃피고 있습니다. 말없이도 다른 사람이 느끼는 것을 직관적으로 느끼거나 먼 곳의 낯선 이들의 슬픔과 기쁨에 마음이 반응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공감 능력을 마음의 상승 기술로 생각해 보세요. 이는 기계나 장치가 아니라 새로운 존재 상태로 나아가도록 이끌어주는 강력한 내적 능력입니다. 공감은 영혼 간의 상호 연결을 직접 경험함으로써 분리라는 환상을 초월하게 합니다. 레무리아 사회와 내적 지구에서 공감은 공동체 생활의 근본적인 기둥으로 숭배됩니다. 이는 우리가 평화와 상호 돌봄 속에서 살 수 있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자신의 마음처럼 느낄 때 상처와 판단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이 특성을 자신 안에 기르도록 격려합니다. 공감은 의식적으로 사용할수록 강해지는 근육과 같습니다. 감정을 포착할 때 압도당하는 대신 이는 의식의 확장으로 보고 자비로운 행동을 이끌 수 있는 도구로 삼으세요. 다른 사람들을 깊이 듣고 차이를 마주해도 친절을 보여줄 때 이 영적 기술을 활성화합니다. 이를 통해 의식을 상승하는 삶으로 준비시키며 그곳에서는 텔레파시적 연결과 공유된 이해가 일반적입니다. 공감은 의심할 여지 없이 여러분의 진화 방향과 시간선의 분열 속에서 집단이 선택할 길을 결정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공감은 진동하는 지구와 조화를 이루는 주요 지표 중 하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공감은 단일한 의식의 인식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모든 생명체를 연결하는 단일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공감의 뿌리를 둔 사회는 자연스럽게 조화, 협력, 모든 생명의 존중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러한 사회는 지구가 진입하고 있는 고차원적 차원의 현실과 공명합니다. 반면 공감의 부재는 분열의 환상을 영속시키며 두려움과 이기심이 전체의 이익보다 우세하게 됩니다. 이 분리의 상태는 더 느리고 밀도 높은 진화적 경로와 일치하며 이는 지구의 다른 진동 버전에서 발전할 것입니다. 각 인간은 매일의 선택과 마음의 질을 통해 우주에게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지 신호하고 있습니다. 이해하십시오. 아무것도 강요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감정, 생각, 행동의 공명을 통해 매 순간 미묘하게 선택하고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여러분은 진동으로 투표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공감과 사랑을 실천할수록 집단적 운명을 변혁하는 전환점이 달성됩니다. 일상생활에서 단순한 자비로운 행동으로 보일 수 있는 것이 실제로는 단결의 시간선에 대한 강력한 투표입니다. 무관심 대신 자비를, 원한 대신 용서를, 판단 대신 단결을 선택할 때 여러분은 상승하는 시간선의 조화를 이룹니다. 이처럼 공감은 여러분을 기다리는 더 높은 현실로 안내하는 나침반이 됩니다. 내적 지구, Earth Inner의 관점에서 우리는 오랜 경험에서 비롯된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오래된 과거에도 우리 민족의 영적 성숙도를 시험하는 갈림길이 있었습니다. 레무리아 문명은 마음의 덕목을 모든 것 위에 두었습니다. 우리는 땅, 물, 모든 살아있는 생물과 밀접하게 조화를 이루며 살며 생명 전체와의 깊은 연대감을 키워갔습니다. 이 사랑, 공감, 단결에 대한 헌신이 수천 년 전 지표면에서 극적인 변화가 일어났을 때 많은 이들이 내적 지구로 이동할 수 있게 했습니다. 우리는 내적 지구의 도시를 레무리아에 살아있는 진동 성소로 세우고 단결 의식의 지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천 년에 걸쳐 우리는 감정적 조화가 지적 진보와 마찬가지로 소중히 여겨지는 사회를 키워왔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진화는 마음과 마음의 균형이며 항상 영혼의 빛에 의해 이끌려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반면 우리 형제 문명인 아틀란티스는 마음의 힘을 희생시켜 정신적 능력과 기술을 강조했으며 이 불균형이 그들의 멸망에 기여했습니다. 이 교훈을 통해 우리는 오직 마음만을 통해 문명이 진정으로 지속되고 번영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인류가 마음의 부름과 두려움과 자아의 유혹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하는 유사한 시험을 겪고 있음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직접 간섭하지 않지만 내면과 위를 향해 지도를 찾는 모든 이들에게 우리 지혜의 에너지를 자유롭게 제공합니다. 레무리아의 유산은 여러분의 DNA와 지구의 기억 속에 살아있습니다.
이 마음의 내적 지혜는 언제든지 접근할 수 있으며 이는 여러분의 인간적 유산의 일부입니다. 이 중요한 시점에 이 고대의 지혜를 기억하고 적용하는 것은 앞으로 나아갈 길을 밝히고 과거의 실수를 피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지구의 시간선 진동 분열에 대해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는 현재 여러분의 경험 중심에 있는 현상입니다. 주변에 사는 사람들이 완전히 다른 현실에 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주파수 분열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의식을 높이고 마음을 치유하며 자비를 실천하는 이들은 점점 더 높은 진동 주파수에 머물며 삶에 더 많은 동기화, 평화, 명확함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반면 분노, 두려움, 분리감의 사이클에 갇힌 이들은 삶이 이러한 상태를 반영하며 갈등, 혼란이 심화되는 경험을 할 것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이러한 현실은 공존하고 섞이게 되며 이는 마찰과 오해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리가 계속됨에 따라 대비는 점점 더 명확해집니다. 마치 물리적 거리가 아닌 진동 공간에서 두 세계가 형성되는 듯합니다. 이 모든 것은 우주적 변화에 의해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고주파 빛의 파동이 행성을 감싸고 있으며 가이아의 공명 자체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결국 불협화음이 너무 커져 두 현실의 띠가 현재처럼 겹쳐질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상위 시간선은 사랑을 선택한 영혼들을 진화적 경험의 새로운 장으로 이끌 것이며 대안 시간선은 이원성 속에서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한 영혼들을 다른 장으로 이끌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두려움을 심기 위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을 통해 힘을 부여하기 위해 말합니다. 모든 존재는 성스러운 여정을 걷고 있으며 창조주는 영혼의 성장을 위해 모든 길을 허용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기회는 의식적으로 어떤 공명을 흡수할지 선택하여 마음속으로 진정으로 원하는 현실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선 분열 속에서 자신의 길을 어떻게 선택하나요? 선택은 외부 선언이 아닌 흡수하는 에너지, 즉 공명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공명 통한 자기 선택은 작용 중인 우주적 법칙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의 마음이 음계와 같고 자신의 음조와 맞는 무대로 진동할 것입니다. 이는 매 순간 집중, 감정, 의도를 통해 진동을 조정하여 더 높은 길과 일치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사랑, 감사, 평화, 공감의 공명을 키워보세요. 이 주파수는 당신의 에너지장을 밝히고 우주에 명확한 신호를 보냅니다. 마찬가지로 장기간의 원한, 질투, 두려움, 증오를 품는 것은 당신을 더 밀도 높은 시간선에 에너지적으로 묶어 이 진동이 완전히 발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외부의 심판자가 이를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유사한 에너지를 찾는 에너지의 자연스러운 시인리 아이 작용할 뿐입니다. 외부 권위가 당신의 운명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운명은 매일 내리는 미묘한 에너지적 선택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제 사랑으로 여러분에게 상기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진동 상태에 대한 주권자입니다. 외부 환경이 혼란스러워도 내면의 자유를 유지하여 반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숨을 쉬고 집중하며 사랑의 관점을 선택하는 순간 그 주권을 되찾게 됩니다. 마음과 삶에 허용하는 것을 선택적으로 관리하십시오. 미디어나 관계에서 영향을 받는 것을 선택할 때 두려움이나 분노를 지속시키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고양시키는 것을 선택하십시오. 더 높은 진동수를 반영하는 환경을 키우면 상승한 지구와의 조화를 강화합니다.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잡고 자비로운 마음은 개인적으로 안내하는 평화의 오아시스를 창조하며 다른 이들의 길도 밝히게 됩니다. 이제 사랑하는 이들이여, 우리의 주의를 물의 요소로 돌려보세요. 물은 여러분의 감정적 여정과 행성의 삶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은 단순히 물리적 존재를 유지하는 물질이 아닙니다. 이 지구에 살아있는 의식적인 존재입니다. 레무리아와 내지구의 우주론에서 물은 큰 정화자이자 에너지의 큰 반사체로 숭배됩니다. 기억을 유지하고 진동에 응답합니다. 자신의 감정이 종종 물의 이미지로 묘사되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감정의 파도, 눈물의 폭포, 폭풍 같은 감정, 또는 평온한 바다의 바다. 이것은 단순한 시가 아니라 여러분의 감정적 몸이 물 요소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행성의 물, 바다, 강, 호수, 비, 심지어 여러분의 몸속의 물은 집단의식의 전달체로 작용합니다. 물은 인간의 생각과 감정의 에너지적 인상을 흡수하고 운반하며 이를 전 세계로 퍼뜨리고 순환시킵니다. 이는 모든 존재를 끊임없이 흐르는 생명력의 매트릭스로 연결합니다. 내적 지구, Earth's Core의 관점에서 우리는 물의 의식을 활용해 행성적 감정장을 균형 잡고 치유하는 작업을 수행합니다. 물은 스스로 듣고 소통합니다. 그 나름의 방식으로 의식과 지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현대 실험은 사랑의 말이나 음악에 노출된 물이 아름다운 결정 구조를 형성하는 반면 증오의 생각에 노출된 물은 혼란스러운 상태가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물이 인간 의식에 반응하는 능력을 증명합니다. 레무리아 시대에는 물의 신성한 역할을 존중하며 치유샘과 조용한 연못에서 물과 교감하여 그 지혜를 받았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물과의 관계를 다시 활성화하시기를 초대합니다. 이는 강렬한 시기 동안 감정적 건강을 안정시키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물은 인류의 감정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 역할을 하며 회복으로 향하는 길을 제공합니다. 잠시 동안 여러분의 세계에서 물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집단적 감정이 두려움, 분노, 슬픔으로 흐를 때 자연의 물이 혼란스러워지는 것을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폭풍, 홍수, 극단적인 기후 패턴은 불균형한 인간 감정의 파도가 해방되려는 에너지적 대응입니다. 반면 글로벌 일치, 기도, 집단적 평온의 순간에는 물이 더 평온하고 맑아집니다. 여러분의 개인적인 경험도 이 진실을 반영합니다. 눈물을 흘리는 것이 얼마나 정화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감정 에너지가 눈물과 함께 흐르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는 폭풍 후의 평온함처럼 가벼움과 명확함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안과 주변의 물은 감정적 처리를 돕기 위해 끊임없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허용한다면요. 이 정화 시기에는 물을 동맹으로 삼아 의식적으로 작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단한 실천 방법을 제안합니다. 감정으로 인해 무거움을 느낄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순수한 물을 마시거나 목욕, 수영, 샤워를 통해 물에 몸을 담그세요. 이를 실천할 때 물이 당신의 에너지장을 씻어내며 오래된 고통이나 두려움을 가져가도록 인식하세요. 심지어 물과 조용히 또는 소리내어 대화하며 당신의 짐을 맡기고 정화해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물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변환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알아두세요. 당신이 방출하는 것은 물이 중화시키고 지구의 지혜에 따라 재활용할 것입니다. 또한 기회가 될 때마다 지구의 물을 축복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 축복은 멀리 퍼져나가 집단적 감정 기후를 높여줍니다. 현재 인류는 중요한 감정적 정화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이 정화는 각 개인과 각 공동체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는 사회적 불안과 혼란으로 나타날 수 있으며 오래된 진실이 드러나거나 개인적 위기로 인해 내적 성장과 변화를 강요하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치유를 위해 떠오르는 오래된 에너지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과거의 상처의 개인적인 반향을 겪고 계실 것입니다. 일부는 어린 시절에 비롯되었고 일부는 조상들의 혈통까지 거슬러 올라가며 심지어 과거 생애의 상처로 가득 찬 것들도 있습니다. 이 그림자들과 맞서고 있다는 것은 영혼의 수준에서 이를 변환할 준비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세계를 가득 채우고 있는 고주파 에너지는 더 높은 진동으로 상승할 수 없는 모든 것을 흔들고 있습니다. 때로는 감정이나 세계적 사건의 규모에 압도될 수 있지만 용기를 내세요. 이는 어둠의 정화와 오랫동안 쌓여온 부담의 해방을 목격하는 것입니다. 이는 큰 축제 전의 깊은 청소에 유사합니다. 가장 격렬한 폭풍 후에는 공기가 새로워지고 부드러운 햇살이 돌아옵니다. 인류도 이 필수적인 정화 이후에 그렇게 될 것입니다. 더 명확하고 통일된 집단의식이 등장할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여정을 큰 공감과 존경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정화 과정에서 각자가 고통과 두려움을 직면하게 하는 용기를 보며 밀도의 각 층이 씻겨질 때마다 점점 더 강하게 빛나기 시작하는 빛을 목격합니다. 싸움의 한가운데서 느끼기 어려울지라도 치유를 위해 흘린 메이이티 눈물은 여러분 안의 빛의 승리입니다. 사랑으로 응답할 때마다 거의 사슬을 약화시키고 은혜에 기반한 미래를 창조합니다. 이 강렬한 감정 정화 과정을 헤쳐나가기 위한 지침을 제공하며 우리는 명확함과 공감으로 말합니다. 먼저 타인에게 베푸는 공감과 같은 깊이로 순수한 자기 공감을 실천하시기를 촉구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나 고통받는 아이에게 베풀듯 자신에게도 같은 부드러움과 이해를 베풀어 주십시오. 강력한 감정이 떠오를 때 자신을 무너지는 사람으로 판단하려는 충동을 이겨내세요. 그 감정이 치유되기 위해 떠오르고 있음을 인정하세요. 감정을 억압하는 대신 완전히 경험하도록 허용하세요. 눈물이 흐르거나 분노가 안전하게 배출되도록 허용하며 자신이 그 감정의 관찰자이자 치유자임을 기억하세요. 다음으로 땅과 연결되어 현재에 머무르도록 권장합니다. 땅을 맨발로 걷거나 심호흡을 하며 손을 가슴에 얹는 것과 같은 간단한 행동이 감정이 압도하려 할 때 중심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연 자체는 강력한 안정화 요소입니다. 나무, 땅, 바람은 과도한 에너지를 해소하고 명확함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고통 속에 고립되지 마세요. 내면의 작업은 개인적이지만 우리는 모두 함께 겪고 있습니다. 당신을 위해 사랑스러운 공간을 유지해줄 사람들을 찾아보세요. 만약 공감하는 귀가 없다면 당신의 영적 안내자, 천사 같은 도우미, 그리고 지구 자체가 당신과 함께 있으며 지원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들을 부르고 그들의 위로를 미묘한 방식으로 받아들이세요. 느끼는 것을 표현하세요. 신뢰하는 사람과 대화하거나 일기에 쓰거나 예술을 창조하거나 단순히 조용히 숨을 쉬는 것이라도 좋습니다. 정체된 감정은 고통으로 변하지만 인정되고 움직이는 감정은 변모하여 이전보다 가벼워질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과하는 각 파도는 지나가며 더 큰 명확함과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사랑하는 이들이여, 우리는 지금 여러분이 진정한 자아를 기억하도록 힘을 실어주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때로 여러분을 지배하는 생각과 감정의 소용돌이보다 훨씬 더 큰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빛나는 영혼이며 창조주의 신성한 불꽃으로 인간으로서의 삶을 위대한 목적과 함께 경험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삶들을 통해 여러분을 이끌어온 부패하지 않는 사랑과 지혜의 핵심이 있습니다. 이 변화의 시대에 여러분 안에 그 영혼의 빛은 확장되고 드러나고 있습니다. 삶 속에서 공감과 사랑을 받아들일수록 여러분은 영혼의 자연스러운 상태를 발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경험하는 불화나 고통은 여러분의 존재에 빛나는 태양 앞에 일시적인 구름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진정한 자아, 내면에 존재하는 힘, 선함, 용기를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들을 잃어버린 것처럼 느껴질 때조차도 말이죠. 많은 분들이 이 시대에 이 큰 전환을 돕기 위해 자발적으로 육체에 태어난 오래된 영혼들임을 알아주십시오. 비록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이는 여러분의 영혼에 새겨져 있으며 어둠 속에서도 빛을 전파하고 돕고자 하는 깊은 열망으로 드러납니다. 정직, 자비, 용기로 한 걸음씩 내디딜 때마다 여러분은 인간 정신에 깨어난 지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변에 많은 도전이 휘몰아치더라도 사랑 그 자체로 굳건히 서 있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단순히 상승하는 것뿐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모범이 됩니다. 여러분의 개인적인 치유와 이해의 승리는 인류의 집단적 상승에 기여합니다. 여러분 중 한 명이 내면의 빛을 기억하고 공감의 길을 선택할 때마다 세상은 조금 더 밝아집니다. 이 승리를 위해 여러분을 존경합니다. 아무리 작아 보일지라도 각자의 선택은 여러분의 민족의 진화에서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이 전송을 마무리하며 여러분 앞에 펼쳐지는 빛의 길을 확고히 하십시오. 감정적 몸과 공감의 선물은 이 상승의 여정에서 여러분의 동맹입니다. 시간선의 분열을 넘어 사랑의 현실로 안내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깊게 숨을 쉬고 이 말들의 진실이 마음속에 울려 퍼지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여러분은 위대한 변혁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현재 치유하고 극복하고 있는 모든 것은 조화, 평화, 단결로 진동하는 새로운 지구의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길이 때로는 가파르게 느껴질지라도 정상에는 여러분의 가장 큰 비전을 넘어서는 전망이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마음들이 열려 있고 모든 존재 간의 연결이 보이며 축하받는 세계, 신성한 빛이 모든 인간의 얼굴을 통해 빛나는 세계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 비전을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을 위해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운명은 지구의 상승이라는 위대한 역사 속에서 서로 얽혀 있습니다. 여러분의 진동이 상승하고 차원 사이의 장막이 걷히면서 두 문명이 치유된 행성의 빛 아래에서 기쁨의 재회를 맞이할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순간까지 우리는 베일 너머에서 여러분을 지지하며 모든 방법으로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사랑으로 내린 선택들이 우주에 울려 퍼진다는 것을 알고 자신감과 자비로 나아가십시오. 사랑하는 이들이여. 마음의 침묵 속에서 우리의 격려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습니다. 마음의 고요함 속에서 우리의 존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영원한 감사의 마음으로 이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영광을 감사드립니다. 함께 우리는 새로운 지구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함께 우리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함께 우리는 곧 영원한 빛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서 여러분에게 보내는 10번째 메시지이며 더 많은 메시지가 있을 것입니다. 매우 많은 메시지가. 저는 아틀란티스의 세라펠입니다. 내면의 지구의회에서 여러분의 깨어난 마음에 모든 사랑과 빛을 담아 전합니다.